누군가에게 하루는 24시간이지만 우리의 하루는 행복을 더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땀과 노력이 행복을 채워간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행복을 채워가는 시간이 우리의 미래를 밝혀준다는 것을. 항상 변하지 않는 우리의 행복의 가치는 당신의 소중한 하루입니다. 행복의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도시, 오산.
어린이집 자체가 공원 안쪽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연과 더 가까이 환경에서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친절하시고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게 느껴져서 정말 가족같이 너무 좋아요.
우리는 엄마와 아이가 미소 짓는 도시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들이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의 정규 보육 시간을 연장하였고, 젊은 도시를 꿈꾸며 출산 장려금과 다자녀 가정 통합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키우는 어려움을 나누고자 전국 최고의 국공립 보육시설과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아이러브맘 카페와 경기 육아 나눔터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라는 믿음 아래 지속적으로 기울인 노력들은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인증이라는 열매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도시. 그것이 우리의 행복의 가치입니다.
나에게 오산은 엄마와 아이들의 따뜻한 보금자리이다.
제 꿈은 방송작가인데요. 오산 교육 시스템을 통해 많은 실습도 해보고 체험도 해보면서 제 꿈에 대한 목표가 좀 더 확실해진 것 같고, 막연하게만 꾸었던 그 꿈들이 이제 하나씩 이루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우리는 학생들에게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선물해주고 싶었습니다. 학생들이 가진 꿈을 실현하고 적성에 맞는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업과 대학교, 공공기관과 연계한 얼리버드 프로그램과 문예체 교육을 통한 인성 함양을 위해서 학생 1인 1학기와 일체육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학교 수업 시간에 자신의 의견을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토론 수업 문화 활성화를 지원하고 매년 전국 토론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끝이 있을까요? 우리는 평생교육을 기반으로 학습, 삶의 가치 발견, 나눔을 통한 지역사회 활성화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마을이 교육과정과 연결된 체험학습의 장소가 되어 공교육을 지원하는 마을 교육 공동체와 학습으로 이웃을 만나고 지역을 재창조하는 오산 시민의 평생학습터인 오산 100년 시민대학을 만들었습니다. 교육도시 오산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나에게 오산 교육은 사다리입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체험과 교육을 통해서 저의 꿈에 다가가는 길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오산은 대중교통에 대한 배려가 많아서 좋습니다. 서울로 직행하는 광역버스도 생기고 좌석제로 운행이 되니까 시민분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러니까 저희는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요즘은 운전할 맛이 납니다.
오산 시민들의 행복지수를 한 단계 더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시민들의 발인 대중교통을 더 빠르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고민했습니다.
전철과 택시, 열차, 버스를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오산역 환승센터의 원포인트 시스템은 시민들에게 빠르고 편리함의 혜택뿐만 아니라 남부권 교통 허브로서 우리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또한 광역버스 좌석제와 오산 사당간 광역버스 노선을 신설하여 출퇴근으로 고생하는 시민들에게 안전함과 편리함을 제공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주차난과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버스 공영 차고지와 쉴 곳 없는 택시 기사님들을 위해 쉼터를 만들어서 깨끗하고 안전한 대중교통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안전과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대중교통이 되겠습니다.
저희 버스 기사들 쉼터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오산은 저에게 기회의 도시, 청년 실업률도 높고 일자리도 부족하다는데 저는 오산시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으로 좋은 직장에 취업했어요. 거리도 가깝고 복지도 좋고 무엇보다 부모님이 좋아하셔서 너무 좋고요. 친구들은 취업도 못하는데 취업을 먼저 한 거 보고 너무 부러워하더라고요.
우리는 우수한 인재와 튼튼한 기업이 연결된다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웃음이 넘치는 도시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계층별 구직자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하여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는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 및 청년층을 타깃으로 한 청년 취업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1, 2 산업단지 내에 우량기업을 유치하고 추후 조성 예정인 제3산업단지는 실수요자 중심의 민간개발 방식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 확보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 밖에도 지속가능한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체계적으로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을 발굴 육성하고 있으며 사회적 경제 통합지원센터 사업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 기업 육성, 기업인 교육, 민간 네트워크 구축, 정책 제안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오산에서 사업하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점은 더불어 사는 사회라고나 할까요? 무엇보다도 따뜻한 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정산업단지로 이주하면서 우수 인력 확보 노력과 육성을 통해서 보다 나은 내일을 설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산에 살면서 가장 좋은 것은 시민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존중받는 느낌도 들고 시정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변하지 않는 초심은 투명성과 소통, 약속에 대한 실천입니다. 이러한 초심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뿌리를 내린 청렴도는 우리의 자랑이 되었고, 높은 공약 실천도는 약속 행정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또한 시민들이 시민감사관으로 활동하면서 시정이나 공직기강에 대한 감사도 하고 주민 참여 예산 학교를 운영해서 우선순위 사업 선정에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민과 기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규제와 불편함이 사라진다면 더 많은 성장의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채무 제로 도시에 살다 보니 왠지 도시가 건강한 느낌도 들고 제가 낸 세금이 올바르게 잘 사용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에게 엄마와 아이들의 따뜻한 미소가 중요한 이유. 우리에게 교육이 중요한 이유. 우리에게 안정과 배려가 중요한 이유. 우리에게 경제적 성장이 중요한 이유. 우리가 소통하고 투명해야 되는 이유. 바로 당신의 행복입니다. 시민의 행복과 미래를 디자인하는 도시. 오산.